코로나 사태로 차분한 선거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산 서구에 이어 선거구 조정 및 정의당 박수택 후보 사퇴라는 돌발 변수가 생긴 일산 동구 고양병 지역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로 정치인 고철용 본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본부장님, 42년 전 10대 총선에 만 25세 학생 신분으로 당시 고양군에서 출마하셨고 현재까지 최연소 출마 기록을 유지하고 있는데 옛날 총선 풍경은 어땠습니까?
예, 옛날은 그 불법이 약간 가미됐지만 사실상 축제 분위기로 치러졌기 때문에 항상 이 선거 때가 돌아오기를 그때 당시 국민들은 많이 기다렸습니다. 작년 6월에 신도시 3기 신도시 발표가 됐을 때 제가 주도를 해서 일산 서구 주엽당에서 약 7,000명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그 일산 신도시 반대 집회를 가졌는데 제가 그때 연사로 연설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일산 서구가 30만이 좀 넘습니다. 그런데 42년 전에 고양군은 약 10만 명이 조금 넘었습니다. 국민들이. 근데 옛날에는 제가 10대 때 출마했을 때는 8명이 출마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 합동 유세가 없는데 그때 당시는 이 합동 유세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양군에서 능곡초등학교, 고양종합고등학교, 일산고등학교에서 세 차례 걸쳐서 그 합동 유세가 벌어졌습니다. 그때 제가 참 연설을 진짜 너무 잘한다. 제2의 김대중이가 나타났다. 이렇게 소문이 돌아가지고 일산 고등학교에서 그 운동장에서 유세를 할 때 10만 고양 국민 중에서 약 10,000명 정도가 오셨습니다. 그 연설을 듣고 그 학교 운동장에서 만약에 투표를 했으면 제가 1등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연설이 끝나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바로 막걸리 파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고무신이 돌려집니다. 그때는 참 이런 어떻게 보면 재미있는 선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막걸리 축제와 같은 그 선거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은 잘못된 것일 수 있어요. 그 민심이 왜곡된지만, 그러나 그때는 어쨌든 간에 선거판 자체가 재미있는 축제였던 거는 틀림없습니다.
막걸리 고무신 선거가 사라진 대신에 각 후보는 선거비용 1원도 자신의 돈을 안 쓰고 전액 국민 세금으로 공영선거를 치르고 있는데 문제점은 없습니까?
예, 먼저 이 일산 동구에 그 여야 두 분 외에 우리 공화당 7번 김금복 후보, 국민혁명 배당금당 8번 정재우 후보, 이분들이 출마를 하셨습니다. 그 기탁금만 해도 1,500만 원 사비를 들여서 진짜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 두 분도 끝까지 선전하셔가지고 15% 이상 득표율을 올려서 그 이 국민들이 그 내는 세금으로 선거 비용을 보존받기 바라며, 그리고 일산 동구 주민들은 이 두 분을 보시면은 응원의 격려를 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분들도 고향 시민들을 위해서 한번 일해 보겠다고 나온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기호 1번 홍정민 후보와 기호 2번의 김영환 후보, 이분들은 2억이 조금 안 되는 우리 고향 시민을 비롯해 가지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지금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분은 이렇게 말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어려우니까 소상공인을 위해서 애쓰겠다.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 그러면서 말이죠. 이 포스터 홍보물 이거 만드는 거 이분들이 고양시 중소 소상공인한테 이거 발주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저 서울에다 준 것 같아요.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아니 우리 돈 가지고, 아니 고양시 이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고양시 업체들한테 이거를 맡겨야지. 아니 도대체 누구한테 맡겼습니까? 우리 돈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 홍보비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홍보비 어디다가 쓰시려고 안 쓰십니까? 이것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목숨을 걸고 여러분들 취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고양시 주재 언론들도 소상공인에 해당돼요. 왜 광고비 이분들한테 집행 안 합니까? 하세요. 그리고 나서 그 광고비 홍보비로 또 우리 세금 받아 먹을 거 아닙니까? 옛날에 막걸리 고무신 선거 후보들이 자기 돈 써가면서 했어요. 에? 그러면서 축제예요. 근데 2억 넘는 돈을 거의 각 후보 진영의 측근들끼리 잔치 벌이고 있어요. 이게 축제입니까?
동구뿐만 아닙니다. 고양시 전 지역의 후보들 깊이 제 말 명심하세요. 우리 돈 가지고 왜 끼리끼리 잔치 벌리고 축제 벌립니까? 고양 시민들하고 같이 축제를 벌이고 명목에 맞게 고양시 소상공인을 위해서 지급하고 쓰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거는 구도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의당 박수택 후보의 돌발 사태로 일산 동구의 판세가 요동치겠네요.
예, 물론입니다. 지금 고양시의 출마 후보들 중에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이 인물이 박수택이었습니다. 또 이분이 또 인품이 참 넉넉한 분이고 실력도 출중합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사퇴를 했습니다. 따라서 선거는 구도인데 이 정의당에서 박수택 후보가 지난번 시장 선거 때 약 8%의 득표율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박수택 후보는 진보 아닙니까? 진보 쪽에서 이 5%에서 8% 이 표를 가르는 이런 상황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 판세는 뭐 볼 거나 마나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로 기호 1번 홍정민 후보의 유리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것이 오히려 역풍이 불고 있다는 거죠. 첫째, 박수택 후보가 이유 없이 사표를 낸 겁니다. 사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시민들이 지금 의혹의 시민 시선을 보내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큰 문제네요. 박수택 후보의 페이스북을 살펴봐도 의문이 생기는데 만약에 외압이 작용했다고 하면 그 여파는 엄청날 수밖에 없겠는데요.
예, 보통 문제가 아니고 박수택 후보 사퇴와 관련해서 각종 루머, 즉 흑색 선전 마타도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이 일산 동구는 박수택 후보 사퇴권으로 해서 그야말로 진흙탕 속에 진흙탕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 공명선거, 이거는 이미 그쪽에서는 물 건너 갔습니다. 이 박수택 후보가 사퇴하게 된 배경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3월 12일 날 박수택 후보가 고양시 김모 시의원이 홍정민 후보를 수행하는 가운데 홍정민 후보 앞에서 박수택 후보한테 떨어질 걸 왜 나왔느냐. 돈 1,500만 원이, 기탁금이 1,500만 원입니다. 1,500만 원이 아깝지도 않느냐. 사퇴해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홍정민 후보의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정민 후보는 변호사입니다. 그러면 변호사는 그 자리에서 최소한도 자기를 수행하던 김모 시의원, 이 김모 시의원이 뭐 오며 가며 고양시 의회 개망신을 시키고 고양 시민들의 얼굴에 그 똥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최소한도 이 박수택이한테 모욕을 한 겁니다. 모욕죄는 성립이 됐어요. 그 다음에 후보 사퇴하라 그러면 이건 선거법에 위반되는 이해 유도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홍정민 후보가 변호사이기 때문에 즉각 제지하고 그 자리에서 홍정민 후보가 김모 시의원하고 박수택 후보한테 사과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안 했어요. 난 이 사람 변호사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 난 알 수가 없어요. 변호사 자격증, 이 변호사로서 훌륭한 일을 했다 그래가지고 이 민주당에서 영입한 후보인데, 아니 이런 후보를 영입했다니까 난 좀 이해가 안 가요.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홍정민 후보가 즉각 공개 공식적으로 고양 시민들한테 사과를 하세요. 지금 박수택 후보한테 김모 시의원이나 뭐 개인적으로 사과를 했다는데 이건 개인적으로 사과할 일이 아닙니다. 일산 동구 선거판을 개판으로 만들어 놓은 이 세 사람은 장본인이 되고 당사자가 됐는데 이걸 개인적으로 사과만 해가지고 될 일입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박수택 후보가 자기 페이스북에 3월 13일 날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는 뭐냐면 김모 시의원뿐만 아니고 홍정민 후보 다른 캠프 관계자가 이 사퇴하라고 이런 압박을 했답니다. 참 이건 갑질이 아니라 세상에 이런 요즘 말로 하면 역 같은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고양시를 위해서 일해보겠다고 나왔는데 여기저기서 사퇴하라고 압박을 하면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 김영환 후보 측에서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하라고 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일산 동부경찰서나 고양지청에서 이 건에 대해서 수사가 들어갔으리라고 저는 믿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사 결과를 지켜보고 만약에 이 수사 결과가 조만간 나오지 않으면 저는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을 고양 시민들에게 약속드리겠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각 후보가 마구잡이로 공약을 쏟아내고 있는데 4년 전 나온 공약을 약간 변형시켜 다시 내놓는 등 이렇다 할 게 없습니다. 이 문제와 일산 동구의 판세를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예. 지금 아시겠지만은 그 선거구가 조정이 돼가지고 이 고양갑에서 식사동이 이 동구로 넘어왔고 일산 동구의 백석동이 이 덕양을, 고양을로 넘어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이 백석동은 요진 게이트의 그 진원지이고 또 거기 그 이 소각장 굴뚝 때문에 백석동 주변 일대를 비롯해 가지고 고양 시민들이 이 죽음의 비, 여기서 염화수소가 나와 가지고 비가 오면 그 이 죽음의 비, 염산비가 내립니다. 그러는데 그때 당시 이 문제가 되고 그랬을 때 이 유은혜 의원님께서 이 8년 동안 고양시 국회의원을 계시면서 이 8년간에 걸쳐서 이 요진 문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놓은 거를 고양 시민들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홍정민 후보가 변호사로서 훌륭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곳에 전략공천을 받았습니다. 비록 백석동이 이 고양을로 넘어갔지만은 이 요진 게이트라는 이 심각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거론 한번 안 합니다. 이 변호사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요진 게이트의 지금 문제는 5,500 남은 이 기부 체납을 받아오기 위한 고양 시민들하고 요진하고 싸움이 붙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법적으로 굉장히 풀기 어려운 난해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홍정민 후보는 요즘 말이에요. 매일같이 뭐 지하도를 만들겠다, 뭘 하겠다. 4년 전에 그 비슷한 공약을 매일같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거 국토부 장관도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지금 고양시장이 공무원들하고 잘못된 부분 행정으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홍정민 후보는 행정가가 아닙니다. 정치가예요, 정치가. 바로 이런 거 요진 게이트 잘못된 부분 이거를 국정조사를 하겠다. 그 다음에 염산비가 나오니까 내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국회 가서 처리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야지 어떻게 허구한 날 고양시장님이 알아서 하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이 알아서 하고 있는 거, 그 행정가가 할 일을 왜 얘기를 하십니까? 이 부분은 김영환 후보도 마찬가지예요. 김영환 후보는 투컴 뭐 프로다 이거야. 아니 프로? 이 프로 정치인이 더 위험한 겁니다. 왜? 프로가 잘못해가지고 지금 나라가 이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란 얘기 하지 마세요. 이런 고양시의 시급한 시민들이 애원하다시피 하고 있는 요진게이트와 싸움, 그 다음에 킨텍스 비리 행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입 딱 다물고 있어요. 최고위원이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프로니까 프로답게 하겠다. 프로답게 뭘 하고 계십니까? 홍정민 후보는 여기에 온 진짜 신인 정치인이고 아마추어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박수택 후보 사건도 벌어지고 이 이상한 공약도 허구한 날 내보내도 그건 제가 이해가 갑니다. 왜? 이 사람은 저나 우리 고향 시민들이 뭉쳐가지고 앞으로 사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신인이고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르치면은 이 사람은 정치 지도자 될 그런 자질은 있어요. 그러나 김영환 후보는 이제 프로 아닙니까? 뭐 가르칠 것도 없어요. 응? 더 배우실 것도 없고 최고위원이면 최고위원답게 또 연세도 너무 많으시니까 국회에 가서 어떻게 하겠다. 낙선이 되더라도 중앙당에 가서 고양시 문제 이러이러한 건 해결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프로라는 게 몸에 와 닿지. 아니, 제가 농사꾼의 후손인데 내가 밭가려는 소를 살려면 송아지를 사지 늙고 병든 소 절대로 안 삽니다. 당장은 이 늙은 소가 힘을 발휘해서 뭐 한두 해는 쓸모 있지만은 결국은 송아지를 잘 길들여야 고양시에는 일산 동굴에는 이 밭을 잘 갈 수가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후보, 한 사람은 신인이고 한 사람은 프로입니다. 자, 프로면 프로답게 신인은 신인답게 좀 진정한 자세로 공약들을 쏟아내 주시고 또 시민들을 접촉하세요. 자, 가장 중요한 이 판세는 지금 제가 판단할 땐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홍정민 후보가 여기는 진보가 우세한 지역이기 때문에 식사동에서 넘어온 이 유권자들과 현재 이 진보에 좀 불리한 백석동이 이 고양을 쪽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사실상 땅 짚고 이기는 선거 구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심각한 부분이 이 박수택 후보 1,500만 원입니다. 26일 날 등록하고 3월 30일 날 사퇴를 했습니다. 1,500만 원의 기탁금은 굉장히 박수택 후보한테는 큰 돈입니다. 이거를 이유 없이 아니 며칠 사이에 포기할 거면은, 응? 사퇴를 할 거면 왜 기탁금을 냅니까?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의혹이 지금 일파만파로 커지기 때문에 이 박수택 후보의 사퇴 부분에 대해서 어느 후보가 역풍을 맞을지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현재는 박수택 후보 이 사퇴라는 변수 때문에 그 여야가 박빙의 승부를 펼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박빙으로 흐르고 있는 덕양구 고양갑에 대한 판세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